빛나라 지식의 별! 그 식료품점 가가지고 음식이랑 여러 가지를 좀 사야겠어. 뭐 바른 게 있어? 아! 아! <laughs> 오! 야, 드디어 달린다. 야, 오래 걸렸어. 드디어 처음으로 마을 여기 도착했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텍스처는 좀 제대로 하고 와라. 턱에 그거 뭐니? 마인크래프트야? 좋았어. 계산해주세요. 오, 이 쇼핑백. 자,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게 opening the bag는 뭐야 이거? 야, 목마름 수치가 이거, 야, 물을 어떻게든 빨리 마셔야 되는데? 야, 주스를 마시면 목마름 수치가 줄어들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뭐야? 아니, 목말라서 죽었어? 야, 물 없어도 3일은 버티잖아. 마을 겨우 왔다 여기. 이거는 뭐 쿠팡 시스템 없어요? 뭐야? 방에서 뒹굴거리지 말고 네 아빠 옛날 차나 고치렴. 삼촌의 파란 밴을 빌려도 좋단다. 술은 마시지 말고 지루해지면 돌아오마. 사랑하는 엄마와 아빠가. 이 게임 하면서 처음으로 이런 편지를 받습니다. 와, 나 이거 미치겠네. 이 조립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아빠 차 고쳐야 되는데 나 솔직히 말할게. 나 차량에 대해 하나도 몰라. 이거 일일이 공략집 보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여기 걸어다니는 사람은 처음 봐. 저희 선생님, 실례를 무릅쓰고 여쭤봅니다. 영감님? 뭐지? 내 몸을 지나치는데? 흐아! 등 마사지! 아무렇지도, 뭐야 이게? 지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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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가자, 이 상태로. 궁금한 게 생겼어. 넌 나의 호기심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Right away, sir. I read you. Orders, Captain? Reporting for duty.
저 아무것도 안 건드렸거든요? 알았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심하다고 하니까 그러면 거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차에 치이고 싶은 사람 째요! 라고 지금 눈앞에 계시네요. 팔을 내려도 되는데 어떻게든 하고 싶다고 이렇게 팔을 들고 있는 이 녀석의 모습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빛나라 지식의 별! <laughs> 야, 죽은 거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살아있어! 야, 오줌을 쌌는데 어떻게 목마름 수치가 조금 줄었지? 이해가 안 되는데? 뭐지? 이거 마셨니? 야, 무한동력 아니냐? 목마를 때마다 오줌 퍼마시면은 목마름 수치도 줄어들고 오줌도 줄어들고 막 약간 일석이조의 그런 효과 아니냐? 아, 좋아. 이게 행복이지. 아, 좋아. 아, 좋지. 아, <laughs> 쓰레기도 버리고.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집이에요. 아, 집 도착했습니다. 아, 긴가민가 했어. 뭐야? 야, 내 집 왜 저래? 눈앞에서 내 집이 타고 있어! 야, 집이, 야, 내, 야, 엄마.
야, 뭐야? 야, 융자가 36년 남았는데. 야, 잠깐만. 야, 뭐야, 내 침대.
No, God, please, no!
이 엄마 침대도 날라갔어. 야, 씨, 나 어디서 자? 아, 여러분들 전등 켰다고 이게 불이 타요? 야, 캐리비안 해적 3 명장면. 와. 다 왔어. 이거는 이제 내 차야. 이거 아빠 차 아니야. 엄마가 아빠 차 고쳐놓으러 가지만 이건 더 이상 아빠 차가 아니지. 일절 도움도 없어. 그건 과연 누구의 차일까? 내가 부품 다 싹 다 갈아 끼우고 할 건데 이제부터. 이제 내 차지. 이거 아빠 차 아니에요. 어우, 느려. 최고 속도로 달리는데 뭐야. 야, 뭐야. 아이, 미쳤나. 아, 잠깐만. 아, 개빡치네. 야, 갓길에 세워. 야, 이 새끼야!
Haista.
야, 이 새끼야! 야발놈아! 아, 진짜 오늘 기분 좋게 딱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런 미친놈들 때문에 하여간 이 나라에 도움이 안 되는 놈들이니까. 저런 애들이 사람이 앞에 있던 신경을 안 쓰잖아. 신경을. 아니, 자식 새끼들한테도 저렇게 가르칠 건가? 내가 어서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이 말을 뜨던가 해야지. 이 말은 저주받았어. 아니, 빵빵 거리는가 옆으로 지나가는가 그냥 닥치고 들이박잖아. 버팔로인 줄 알았어. 트럭이 아니야, 트럭이. 버팔로야, 버팔로. 설마 쟤도 그러진 않겠지? 믿는다. 나 지금 안전운전하고 있어. 믿는다. 아, 믿어요 진짜. 아, 제발 그만하세요. 아, 왜 이래요? 아니. 어이, 새끈빠끈한데 친구. 마! 자식이 어쩔래 이러면. 이러면 어쩔래? 어쩔래 어쩔래? 운전 똑바로 해, 이 자식아. 적당해라. 야! 아, 미쳤나? 야, 내려! 와! 왜 이러세요, 진짜! 와! 와, 미친놈들이 너무 많아요! 소세지랑 감자튀김 주시오. 아휴, 외롭구만. 여기는 친구도 사귄 애들. 어, 왔어? 저, 같이 먹을래요? 같이 먹을 사람도 없네. 괜찮아. 혼자 익숙하니까. 혼자 익숙해.
Mene vittuun. No ei jaksa kattoo sun naamaa. No ei jaksa kattoo sun naamaa.
이 사람들은 날 없는 사람. 아니, 이 친구가 이거 비밀이 있었구만. 내가 몰랐네. 아니, 말하지 그랬어. 미안해 친구. 내가 괜한 말 안 할게. 도로에 오줌 싸면 동네 사람들이 안 좋아해요? 이미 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 왜냐면 내 주먹에 다들 쓰러졌거든. 저 새끼야. 어? 아.
1972년 11월 21일 오랜 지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말도 안 된다고!